인생을 살아가면서 염려거리가 있을 때 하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모두 맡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염려 가운데 있을 때 근심 걱정할 게 아니라 주님의 돌보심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들의 염려를 감사로 채워야 합니다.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지켜주신다. 이렇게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성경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믿어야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는도다. 이게 성경 어디에 나오는 건가요? <laughs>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 사 절에 보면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어우, 아주 오늘, 오늘 놀라운 말씀이네요. 자, 오늘 시편 이십삼 편에 있는 말씀 기억하면서 내가 갖고 있는 이 모든 염려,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문제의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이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모든 문제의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은 그 문제의 해답을 갖고 계시다. 하하, 이거 아주 오늘, 어, 놀라운 말씀인데, 우리는 무슨 문제가 생기면 근심 걱정 염려만 하게 되는데 그냥 그 자리에 푹 쓸어 앉아버리잖아요. 그런데 야, 이 문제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그리고 하나님이 그 문제의 해답을 갖고 계시네. <laughs> 하나님보다 큰 문제는 없다. 여러분, 그 염려 노트와 염려 상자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내, 나의 그 염려, 근심, 걱정, 염려거리를 쫙 적으세요. 전부 내용을 적고 거기다 날짜를 적어가지고 이런 조그만한 상자에다가 전부 집어넣었다가 매주 수요일이 되면 그걸 한번 열어보는 거야. 아유, 내가 이까짓 거 가지고서 <laughs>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정말 쓸데없는 염려를 했네. 이런 깨달음을 갖기 시작하면은, 어, 염려로부터 해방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염려와 근심, 걱정거리들을 모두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염려의 마지막 결과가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그것을 수용할 마음 자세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염려의 자리를 감사의 자리로 채워라. 염려의 제목을 기도의 제목으로 바꾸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걱정, 염려가 갑자기 들어닥친단 말이에요. 갑자기 걱정이, 각자, 갑자기 염려가 밀어닥칠 때 어떻게 해야 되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라. 여러분의 마음이 항상 감사로 충만하게 되면 그 사람의 신앙의 절정은 감사다라고 하는 겁니다. 갑작스럽게 걱정이 밀어닥칠 때 감사하라. 그 사람의 신앙의 절정은 감사에 있다, 감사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마음이 허해서 그래, 마음이 허해서 그래 그런 말을 많이 하는데 마음에 뭔가 이렇게 빈 구석이 있다는 거죠. 뭔가 마음이 꽉 차야 되는데 믿음, 믿음 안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인생을 사는 사람들은 말씀 충만, 믿음 충만, 성령 충만, 은혜 충만으로 이렇게 충만, 충만해야 되는데 뭔가 이렇게 비워져 있단 말이에요. 마음의 한 구석이 비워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의 이 빈 공간을 감사로 채워라. 내 마음의 빈 공간을 은혜로 채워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는도다. 우리의 염려를 감사로 채우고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면, 하나님만을 의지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